제가 정기적으로 피검사를 일 년에 한두 번씩 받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금식하고 나서 피검사 하러 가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정기적으로 피검사를 하니까 솔직히 마음이 좀 편하더라고요. 계속 내 건강에 대해서 어, 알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받는 거를 어, 되게 좋아요. 더군다나 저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건강에 좀 신경을 쓰죠. 참 이게 좀 말도 안 되는 건데 건강에 신경 쓰는 사람이 왜 술을 <laughs> 마시자고, 이게 말도 안 되는 거 알아요. 근데 어, 술은 마셔야겠고.
고생하셨어요.
예.
여기 오 분 동안 눌러주세요.
벌써 하기 전에 피 좀 뽑았다고. 아, 이것도 의욕을 불태우게 만듭니다. 또 피검사에서 어, 당 수치 정상, 그 다음에 간 수치도 정상, 뭐 아주 뭐 컨디션 좋다고 해가지고 아직은 좀 술을 마셔도 좀 되나봐요. <laughs> 집에 지금 나밖에 없기 때문에 혼자 먹기 좀 그래가지고. 안녕하세요. 저만 찍으면서 먹어도 될까요? 밥 먹을 때. 아, 예, 감사합니다. 점심 특선 그거 하나 주시겠어요? 네, 네, 고맙습니다. 여기가 원래 삼겹살집인데 고추장 불고기에 점심 특선, 거기에 이제 소주 한 잔 먹을게요. 목 좀 축이고 이 낮에 이 소맥 한 잔 들어가기 전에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항상 그 좀 긴장되고 흥분되고. 형님들, 누님들, 아버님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네, 짠. 와, 와, 시원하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된장 일단 먹고 있을게요. 짠.
아, 아, 이제 익어간다. 고추장 불고기가 다 익었으니까 다 한 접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 고불에는 밥을 살짝 올려줘야 돼요. 자, 자, 짠. 와, 음, 아, 음. 와, 점심 오랜만에 고추장 불고기 먹으니까 맛있네요. 그러니까 꼭 식당 멀리 갈 필요 없어. 집 근처에도 그냥 먹을 데 많아요, 보면은. 멀리 가봐야 다 거기서 거기고 그렇게 막 특별히 맛있거나 그런 것도 없어. 이런 술 먹는 사람들은 사실 맛집을 가더라도 그 뭐 음식 맛도 중요하겠지만 <laughs> 결국 이 술만 있으면은 음식이 조금 맛이 없어도 용서가 돼요. 이 점심 특선 이 메뉴 보고 솔직히 오늘은 맥주는 안 마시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안 마실 수가 없었어요. 음, 오늘만큼은 맥주는 끊으려고 했는데 제가 맥주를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소주랑 이제 섞어 먹는 거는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요즘에 분위기를 봐서는 그래도 지방도 제가 처음 유튜브 했을 때보다는 어느 정도 이게 식당에서도 이렇게 찍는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좀 이해를 많이 해주시는 그런 분위기예요. 그냥 거부할 수는 없으니까 어쨌거나 받아들이는 그런 느낌, 그런 분위기. 대신에 그 가게 피해를 주면 안 되겠지. 그거는. 그럴 바에는 여-, 업로드를 하면 안 되겠죠. 음. 오늘 가가지고 이제 차박하려고 이것저것 돈 안 쓰고 하려고 시골집에 있는 거 이불 같은 거 챙기고 안 쓰는 냄비, 쟁반, 뭐 버너 있는 거 다 긁어 모아가지고 그거 정리하고 왔어요. 음. 그리고 아, 막 쓸 것들, 막 쓸 것들은 이제 알리 샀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월급도 박봉이고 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요. 저도 어쩔 수 없는 흙수저인가 봐요. 좀 싼 곳을 이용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. 음.
음. 그래서 물론 제 차가 어, 큰 차는 아니라서 차박하는데 여유 있게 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니에요. 근데 그 좁은 맛에 이제 현실 차박 들어가는 거지. 정말로 그냥 편하게 다니려고요. 편하게 차박도 편하게 다니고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, 뭐 꼭 막 회사 얘기 이런 거는 이제 굉장히 좀 지양할 거고, 다 노출해봐야 좋을 게 하나도 없구나라는 거를 유튜브 사 년 하면서 느꼈기 때문에. 아, 이것도 넣어야겠다. 분위기가 볶음밥이야 왠지. 드디어 이제 저의 계절이 왔어요. 차박을 하든 안 하든 상관없이 나의 계절이야. 음. 아. 자, 가자. 또 한 접 가자. 안주를 한 접 한 접 올릴 때의 이 긴장감과 이 흥분감 오랜만이다. 아, 아, 아 잠깐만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이거 쌀, 아, 이거 쌀, 쌀이 아니라 밥. 밥 올려야지, 밥. 음. 와. 끝내준다. 와, 이거 된치가 물건이네, 이게. 예, 와. 음. 아, 근데 여러분들은 진짜 이 낮술 중독되지 마십시오. 이거 한번 빠지면은 헤어나올 수가 없어. 웬만하면은 술을 저녁에 먹고 싶지가 않아요. 낮에 먹는 거와 저녁 때 먹는 거에 술 맛의 차이는 이건 안 먹어본 사람들은 잘 몰라. 정말. 와, 잠을 안 자고 왔더니만 지금 <laughs> 술 몇 잔 먹었다고 음, 살짝 올라온다. 이런 평화로움을 계속 느끼고 싶다. 진짜 그 막 일에 치여가면서 막 출근에 치여가면서 살고 싶지 않고, 물론 그렇다고 해서 또 일을 만약 안 하면은 일을 안 하는 것도 또 별로더라고. 너무 재미가 없어, 삶이. 일은 하긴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음. 만약에 진짜 돈이 많아가지고 맨날 여행만 하고, 응? 맛있는 거만 먹고 막 그러면은 재밌을까요? 아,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. 안 해봐가지고 해보고 싶긴 한데 뭐 이번 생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거는. 아, 한적 갈 때가 됐다. 짠. 음. 음. 와, 와, 맛있어. <clears throat> 야, 맥주가 아직도 남아있네, 이게. 예? 아, 좋다. 아, 야, 가자. 음. 야, 이거 먹으면 진짜 혈관 한 대여섯 군데는 진짜 막힐 것 같긴 한데 <laughs> 안 먹을 수 없는 비주얼. 아니, 이거는 얘기 안 해도 어떤 맛인지 여러분도 알 거예요. 굳이 뭐 내가 얘기할 필요 없잖아, 그죠? 와. 음, 음, 음. 아, 지금 끝내준다. 거의 하이라이트. 이게 안 마실 수가 있습니까, 여러분들? 네? 여기서 안 마시면 이거 우리나라 사람 아니야.
와. 자, 맥주는 다 마셨고요. 소주만. 그래, 오늘은 좀 사실 소주였어. 소주였는데 더우니까 이 소맥을 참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소맥 한 잔 때문에 이거 시키는 거야, 맥주를. 솔직히 두 잔부터는 안 먹어도 좀 괜찮아. 근데 첫 잔 소맥을 못 참겠더라고.
다음 주 몇 시에 하려고 그러는데? 어? 식당 몇 시쯤 하려고? 단톡에 올렸잖아요. 정시 도착하면 다섯 시야, 운 좋으면. 일요일 날 뭐, 일요일 날 알바 없어? 없어. 오월 달부터 또 출근 시간 바꿔. 어? 없어.
오월달부터 출근 시간이 바뀌었어.
조금씩 바꾸면 어떤데? 오월 달에 뭐 없다고 알바가? 아니, 있지. 있는데 출근하는 요일이, 요일이랑 시간대가 조금씩 바뀌어.
음.
매달 똑같이.
술 먹으면 이상하게 뭐 위가 마비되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들어가는 양이 엄청나요, 그때. 그때부터는. 음. 다 볶았어요. 여기 넣어가지고 다 넣습니다. 잔반 거의 다 절였어요, 제가. 음, 남기는, 음식 남기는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
뭔데?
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또 음식 먹는 것도 안 좋아해요.
그래서 체육대.
사람 몸이 우선이지 음식이 우선 아니니까. 그죠?
그래서 집에서
음. 음, 음, 음. 자. 야, 이거 싸먹자, 싸먹어.
어때? 그냥 그래? 어? 그냥 그래.
싹 긁어서 잘 먹었네. 음, 막잔. 자. 뭐 오늘 진짜 별거 없, 없는 영상인데 뭐 특별한 게 메시지도 없고 좀 지루하지만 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짠. 아, 와, 좋다. 미쳤다. 음.
상추를
와, 이, 이, 이 기름 국물은 내가 못 먹겠고, 여기 있는 거 요거까지는 제가 먹을게요.
응? 얼마나 되는데, 근데?
음.
많이는, 많이는 아닐 거 아니야.
하, 잘 먹었다.